반사에 반사.
어, <clears throat> 어, 이름은 오원섭이고요. 어, 저녁반, 저녁반이고, 어, 올해로 삼 년 차인데 어, 어깨가 아파서 오게 됐고, 근데 어깨는 많이 좋아졌는데 처음 왔을 때 솔직히 제가 막 어깨가 아프다고 했는데, 물론 이건 제 생각이지만 매니저님은 예. 예. 그러니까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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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팔라인이 없었어요.
그러니까 여기서 십오 킬로그램를 빼면 운동 다니기 전 몸 상태. 그래가지고 체력은 <laughs> 체력은 뭐 말, 말할 것도 없이 안 좋았고, 그러면서 그냥 뭐 비법 같은 거 없고 그냥 시키는 대로 그냥 했습니다.
처음에 이쑤시개.
근데 사람마다 다르겠는데 솔직히 저는 처음 상담 받을 때 질문을 저한테 하셨는데, 어, 기초 체력, 그리고 재활, 그리고 교정, 그리고 하나가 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근육 키우는 건가? 아무튼 그런 거였는데 그 중에서 뭐가 제일 먼저일 것 같냐 그러니까 저는 아무래도 재활 쪽을 택했거든요. 근데 매니저님이 아니라고 기초 체력을 올려야 된다 그러니까 제가 그때 바로 그 자리에서 반론했어요. 어깨가 아픈데 어떻게 기초 체력을 하는, 그 올리는 운동을 하느냐. 그래가지고 설명을 해주셨는데 제가 처음 온 날 그걸 바로 몸으로 느끼게 해주셨거든요. 어, 저기에도 있는 저 빨간색 플렉시바라고 저걸 흔들어야 되는데 제가 어깨를 이제 좋게 하기 위해서 제가 저걸 아예 흔들지를 못했어요. <laughs> 체력이 안 되다 보니까. 저기 흔들리면 제 몸이 흔들릴 정도로 아예 못. 그래가지고 저는 그때 그걸 깨닫고 아예 기가 확 죽었죠. 그래서 그때부터 그냥 좀 상스러운 표현이죠. 그냥 닥치고 시킨 대로 했어요. 그냥. 네, 그, 그러면서 어, 제가 알기로 한 체중이 한 육십 킬로그램 정도 됐을 때부터 이제 몸이 많이 좋아졌다고 느꼈거든요. 제 개인적으로. 그러니까 지금 한 육십오 정도 나가는데 아무튼 그냥
칠십, 칠십까지 했다.
이거 운동하시면서 질문하시는 걸 뭐라고 하시진 않을 거예요. 근데 제가 옆에서 보면서 느낀 거는 질문하시는 걸 싫어하시진 않은데 거기에 대한 답을 주셨는데 그걸 무시하고 이제 또 본인들만의 방법으로 진행하시고 그런 걸 굉장히 조금 불편해 하시거든요. 그러니까 질문은 하시는데 거기에 대한 답을 주시면 그냥 따라서 잘 하시면은 본인들이 원하는 결과 얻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상입니다.
오, 야, 근육만 는 것이 아니라 말도 늘었다.